이천이십삼 년 오월 아이비엠이 발표했습니다. 향후 오 년간 백오피스 부문 인력 칠천팔백 명을 인공지능으로 대체하겠다고. 전체 백오피스 인력 이만 육천 명 중 삼십 퍼센트입니다. 동시에 에이치알 직무 신규 채용을 중단했습니다. 사람을 뽑지 않겠다는 겁니다. 같은 해 구글이 일만 이천 명을 내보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누적 일만 칠천 명을 해고했습니다. 아마존은 일만 사천 명, 인텔은 이만 이천 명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뉴스위크가 조사했습니다. 미국 기업 열 곳 중 네 곳이 인공지능 도입을 위해 직원을 해고할 계획을 갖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계획입니다. 이미 결정된 미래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경기가 나빠서 그런 거다. 일시적 구조조정이다. 곧 회복될 거다. 그런데 숫자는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아이비엠의 영업이익은 일조 구천억 원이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순이익은 팔십이조 원입니다. 아마존 순이익은 사십조 원입니다. 적자가 아닙니다. 흑자입니다. 그것도 사상 최대 수준의 흑자입니다. 돈을 벌고 있는데 사람을 자릅니다. 왜일까요? 이 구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계속해서 들어보시겠습니까? 구독해 주시면 뉴스 뒤에 숨은 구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업이 직원을 고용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 사람이 만들어내는 가치가 그 사람에게 주는 임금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이걸 경제학에서는 한계 생산성이라고 부릅니다. 직원 한 명이 일 년에 오천만 원어치 일을 합니다. 회사는 그 직원에게 사천만 원을 줍니다. 일천만 원이 남습니다. 이게 고용의 논리입니다. 그런데 이 계산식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씨이오 사티아 나델라가 밝혔습니다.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내부 코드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인공지능이 작성한다고, 개발자 한 명이 일 년에 코드 만 줄을 쓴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중 삼천 줄은 인공지능이 씁니다. 개발자 연봉이 일억 원이라면 그중 삼천만 원어치는 인공지능이 대신하는 겁니다. 이제 질문이 바뀝니다. 이 직원이 필요한가? 가 아니라 이 직원의 남은 칠천만 원어치 일을 위해 일억 원을 줄 가치가 있는가? 아이비엠의 선택은 명확했습니다. 칠천팔백 개 자리에 신규 채용을 중단했습니다. 퇴사자가 생겨도 채우지 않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남은 인력과 인공지능의 조합으로 같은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이건 아이비엠만의 선택이 아닙니다. 세계경제포럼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발표한 보고서를 보겠습니다. 전 세계 기업 사십일 퍼센트가 향후 오 년 내 인력 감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열 개 회사 중 네 개 회사가 사람을 줄이겠다고 이미 결정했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믿고 싶어 합니다. 내일은 창의적이니까 괜찮아. 전문직은 안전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픈에이아이가 지피티 포를 발표했습니다. 미국 변호사 시험을 치렀습니다. 사백 점, 만점에 이백구십팔 점을.
받았습니다. 응시자 상위 십 퍼센트 성적입니다. 몇 달 전 같은 회사의 지피티 삼 점 오는 같은 시험에서 하위 십 퍼센트였습니다. 이백십삼 점이었습니다. 단 몇 달 만에 하위 십 퍼센트에서 상위 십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 변호사가 되려면 최소 칠 년이 걸립니다. 학부 사 년, 로스쿨 삼 년입니다. 인공지능은 몇 달 만에 그 격차를 뛰어넘었습니다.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미국의 한 법률 회사가 legal tech 인공지능을 도입했습니다. 엠 앤 에이 대상 회사의 수백 개 문서를 입력했습니다. 기술 라이선스 계약을 찾아서 내용을 요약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오 분이 걸렸습니다. 같은 일을 삼 년 차에서 오 년 차 변호사가 하면 수일이 걸립니다. 수일 대 오 분입니다. 비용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오 년 차 변호사 연봉이 일억 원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일 년에 이백오십 일 근무한다면 하루 임금은 사십만 원입니다. 이 일에 삼 일이 걸렸다면 인건비는 백이십만 원입니다. legal tech 인공지능 월 이용료는 약 십만 원입니다. 백이십만 원 대 십만 원입니다. 어느 쪽을 선택할까요? 세계경제포럼 이천이십오 년 보고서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가장 빠르게 감소할 직업 목록에 그래픽 디자이너와 법무비서가 포함됐다고. 이전 보고서에서는 볼 수 없었던 예측이라고. 생성형 인공지능이 지식 기반 업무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다는 증거라고. 세계경제포럼은 매년 미래 일자리 보고서를 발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와 이천이십오 년 보고서를 비교하면 흥미로운 변화가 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는 이렇게 썼습니다. 인공지능을 포함한 대부분 기술이 일자리 수에 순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 이천이십오 년 보고서에서 이 문장이 사라졌습니다. 대신 이렇게 썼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일억 칠천만 개의 일자리가 생기고 구천이백만 개가 사라진다. 순증가는 칠천팔백만 개다. 전체 고용의 이십이 퍼센트가 변한다. 숫자만 보면 긍정적입니다. 일자리가 늘어나니까. 그런데 구조를 보면 다릅니다. 가장 많이 늘어나는 일자리 목록을 보겠습니다. 농업 종사자, 배달기사, 건설 노동자, 판매원, 식품 가공 노동자, 간호 전문가, 사회복지사, 개인 돌봄 종사자, 현장 직무입니다. 몸을 쓰는 일입니다. 가장 많이 줄어드는 일자리 목록을 보겠습니다. 데이터 입력 사원, 비서, 급여 담당 직원, 회계원, 그래픽 디자이너, 법무비서, 사무직입니다. 컴퓨터 앞에서 하는 일입니다. 패턴이 보입니까? 인공지능이 대체하기 쉬운 일은 디지털 환경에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문서 작성, 데이터 분석, 코드 작성, 디자인, 법률 검토. 인공지능이 대체하기 어려운 일은 물리적 환경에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농사, 배달, 건설, 돌봄. 지난 오십 년간 사람들은 화이트 칼라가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대학을 나와서 사무실에서 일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지금 그 사무실 자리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고용계약의 본질은 간단합니다. 노동자는 시간을 팝니다. 자본가는 그 시간을 삽니다. 하루 여덟 시간, 한 달 이백 시간, 일 년 이천사백 시간. 그 시간 동안 노동자가 만들어내는 결과물을 자본가가 가져갑니다. 대신 노동자는 임금을 받습니다. 이 계약이 성립하려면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자본가가 그 시간을 사는 게 이득이어야 합니다. 산업혁명 이후 이백 년 동안 이 전제는 유지됐습니다. 기계는 있었지만 사람이 더 필요했습니다. 공장을 돌리려면 노동자가 필요했습니다. 문서를 쓰려면 사무직이 필요했습니다. 코드를 짜려면 개발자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코드의 삼십 퍼센트를 인공지능이 작성합니다. 법률 회사는 문서 분석을 인공지능이 합니다. 아이비엠은 에이치알 업무를 인공지능이 대체합니다. 필요한 시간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개발자 열 명이 하던 일을 일곱 명이 합니다. 변호사 다섯 명이 하던 일을 세 명이 합니다. 에이치알 담당자 백 명이 하던 일을 칠십 명이 합니다. 남은 자리는 채우지 않습니다. 이게 아이비엠이 신규 채용을 중단한 이유입니다. 퇴사자가 생겨도 그 자리를 메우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인공지능과 남은 인력으로 충분하니까. 이천이십오 년 현재 두 가지 경로가 보입니다. 첫 번째 경로는 지금까지와 같은 방식입니다. 시간을 팔아서 임금을 받습니다. 매달 월급이 들어옵니다. 안정적입니다. 그런데 이 경로의 경쟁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다른 사람과 경쟁했습니다. 지금은 인공지능과 경쟁합니다. 당신이 하루에 코드 백 줄을 쓴다면 인공지능은 천 줄을 씁니다. 당신이 문서 하나를 분석하는데 세 시간 걸린다면 인공지능은 삼 분 걸립니다. 기업 입장에서 계산은 명확합니다. 당신 연봉이 오천만 원이고 인공지능 이용료가 연 백만 원이라면 당신이 인공지능보다 오십 배 이상 가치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만들어내지 못하면 자리가 없습니다. 두 번째 경로는 다른 방식입니다. 시간을 팔지 않습니다. 결과물을 팝니다. 프리랜서, 일 인 사업자, 창작자, 플랫폼 노동자, 시간당 얼마가 아니라 건당 얼마입니다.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매달 수입이 다릅니다. 그런데 이 경로에서는 인공지능이 경쟁자가 아니라 도구입니다. 인공지능으로 코드를 더 빨리 짭니다. 인공지능으로 문서를 더 많이 분석합니다. 인공지능으로 디자인을 더 빠르게 만듭니다. 생산성이 올라갑니다. 같은 시간에 더 많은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아이비엠은 오 년간 칠천팔백 명을 대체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빅테크는 수만 명을 내보냈습니다. 기업 사십일 퍼센트가 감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건 경기 문제가 아닙니다. 흑자 상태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지피티 포는 변호사 시험에서 상위 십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리걸테크는 수일 걸리던 일을 오 분에 끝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코드의 삼십 퍼센트는 이미 인공지능이 씁니다. 전문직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세계경제포럼은 순긍정 표현을 삭제했습니다. 전체 고용의 이십이 퍼센트가 변화한다고 예측합니다. 늘어나는 일자리는 현장직이고 줄어드는 일자리는 사무직입니다. 구조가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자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월급쟁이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매달 통장에 돈이 들어옵니다. 안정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하는 일의 일부를 인공지능이 대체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는 계산합니다. 남은 일의 가치가 여러분 연봉보다 큰지 작다고 판단하면 자리가 없습니다. 프리랜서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매달 수입이 불안정합니다. 그런데 인공지능을 도구로 씁니다. 같은 시간에 더 많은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생산성이 올라갑니다. 경쟁력이 생깁니다. 기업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인건비는 고정비용입니다. 일이 없어도 줘야 합니다. 인공지능 이용료는 변동비용입니다. 쓴 만큼만 냅니다. 계산은 명확합니다. 이 영상은 특정 선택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이 영상은 구조의 변화를 분석합니다. 고용계약은 시간과 임금의 교환입니다. 그 교환이 성립하려면 기업에게 이득이어야 합니다. 지금 그 이득의 계산식이 바뀌고 있습니다. 늦게 할수록 선택지는 줄어듭니다. 의견을 나누고 싶으신 분은 댓글란에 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